중앙에 서주시면 되고요. 후이 씨입니다. 네, 정면을 향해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다음 오른쪽 향해 포즈 부탁드립니다. 또 리더로서 또 펜타곤 어떻게 이번 활동 이어갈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네, 삼 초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후이 씨였고요. 다음 멤버 이던 군, 네, 자리해 주세요. 네, 자, 우선 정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아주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멤버 진호 씨 나와주세요. 네, 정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 아, 왼쪽 먼저 봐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펜타곤의 오각형 포즈 해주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멤버 나와주세요. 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왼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봐주세요. 다른 포즈 한번 취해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어, 네, 어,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네. <laughs> 정면 봐주시고요. 그럼 짧게 왼쪽도 다시 한번 네, 볼까요? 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멤버 나와주세요.
네, 오늘 베스트 드레서도 뽑힌 <laughs> 네, 멋진 포즈 부탁드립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왼쪽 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마지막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뭐 하고 싶은 포즈 있으세요? 어, 네. <laughs> 하시면 됩니다. 아, 네. <laughs> 옌안 씨를 위해서 <laughs> 멤버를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네. 됐나요? 어, 그럼요. 많이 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특이하게 손이 아닌 다리로 지금 <laughs> 독특합니다. 독특해요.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옌안 씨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멤버 나와주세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왼쪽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세요. 네, 하고 싶은 포즈 있으신가요? 어, 네. 점점 <laughs> 많은 포즈를 보여주고 계신데. 네, 아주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세요. 네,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오른쪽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역시 하고 싶은 포즈 하나씩 네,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주 멋진 포즈 마무리했고요. 감사합니다. 자, 모두 다 촬영이 한 분 더 남았나요? 아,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석군. 아, 아, 죄송합니다. 네, 키노군이군요.
안녕하세요, 키노입니다.
네. 네, 정면 바라봐 주세요. 네, 좌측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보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하고 싶은 포즈 있으세요?
네.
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뒷모습으로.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마지막으로 우석군 나와주셨습니다. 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좌측, <laughs> 네, 좌측 보겠습니다. 우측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하고 싶은 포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역시 다리로 오각형을 만들어 주셨고요. 네, 어, 멤버들의 끼가 정말 넘치는 것 같습니다. 네, 우석군을 마지막으로 개인 컷이 모두 끝났고요. 이번에는 단체 컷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들 다시 입장해 주세요. 네, 멤버들이 단체 컷을 위해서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왔는데요. 기자님들이 보고 계신 이 왼편부터 신원, 여원, 이던, 후이, 진호, 키노, 홍석, 유토, 우석 씨입니다. 어, 멤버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붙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정면을 향해서 포즈 부탁드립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다음 왼쪽 바라봐 주세요.
네, 이번에는 오른쪽을 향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조금 역동적인 동작을 좀 <laughs> 취해볼까요? 어, 대형이 있군요.
저희 시그니처 포즈 하겠습니다.
아, 시그니처 포즈 좋습니다.
역동적으로 시그니처 포즈.
네, 역동적으로 시그니처 포즈. 기자님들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laughs> 네, 정면 봐주시고요. 자, 왼쪽도 시선만 좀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어, 뭐 타이틀곡이 예뻐 죽겠네니까 예뻐 죽겠는 포즈 어떨까요? <laughs> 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옌안 씨의 자리까지 정면 봐주시고요. 좌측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측 한번 바라봐 주세요. <laughs> 네. 옌안 씨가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서로를 예뻐 죽겠는 포즈 부탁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다 함께 펜타곤의 상징이잖아요. 오각형 손 포즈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죠. 자, 됐나요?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왼쪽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마지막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사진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어, 질의응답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